안녕하세요. 한지쌤입니다. 오늘은 밴드 필라테스로 해서 소도구 복부 운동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무릎을 세워주시고 밴드를 두 발바닥과 발가락 사이에다가 바늘 끼워주시고 밴드 좀 탄성 있게 해서 자, 무릎 위쪽 살짝 10cm를 유지하시고 팔꿈치 접어서 밴드를 잡아주세요. 등을 최대한 핀 상태에서 천천히 꼬리뼈를 말아 요추, 날개뼈 중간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꼬리뼈를 말아 임프린트를 걸쳐서 머리 뒤통수까지 닿다가 자, 마시고 and up 올라와 주시고 내쉬는 호흡 천천히 꼬리뼈를 말아서 요추 날개뼈까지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and up 후 올라올 거예요. 이때 밴드를 사용할 때는 항상 탄성을 유지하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쉬면서 and up 후 올라오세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씩 다운으로 후 내려올 때 팔꿈치 바닥에 눌러주고 밴드를 계속 살짝 잡아당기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에 꼬리뼈 말아서 요추 날개뼈 중간 머리 뒤통수까지 내려놨다가 마시고 상체 내쉬며 curl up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젠 curl up 운동으로 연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후 내려놓습니다. 자, 10개 정도 반복하실 거고요. 이젠 curl up으로 해서 상체 반만 올라올 수 있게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밴드를 살짝 잡아당기면서 팔꿈치 접어주고 셋, 후. 이때 엉덩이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요. 발목을 살짝 당겨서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누르고 체크 운동하셔도 되겠습니다. 무릎은 세운 상태에서 배꼽 더 쏙 끌어당기고 꼬리뼈가 최대한 말리지 않도록 엉덩이를 바닥에 꾹 눌러서 배꼽을 납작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되셨으면 두 번째로는 밴드 끝을 헐렁하게 만들어서 3번에서 4번 정도를 감싸주시고 그 다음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 껴서요. 천천히 두 다리를 들어보시고 이제 하복부 운동을 같이 들어가 보실 거예요. 자, 하복부 들어가시기 전에 상체 and up, 둘, 후. 상체 curl up 다시 한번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자, 됐으면 이대로 후.
5. 자, 이제 두 다리를 들어서 자, 하복부 운동을 가볍게 들어갈 건데요. 자, 무릎을 접어서 천장으로 쭉 뻗으면서 마신 호흡에 다리로 밴드를 멀리 밀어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하복부 힘 꽉 주고 올라오세요. 마시는 숨 멀리 내려갔다가 내쉬며 올라오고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며 올라옵니다. 세 번째, 마시는 숨 멀리 가서 배 납작하게 만들고 유지하시면서 올라올 때 하복부 힘 꽉 들어 올리고, 자, 배꼽으로 다리를 들어 올린다 상상해 보시고요. 절대 동작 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하시는 게 주요 포인트 동작이 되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왔습니다. 이젠 그 상태에서 상체 curl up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하복부 운동 잡아볼게요. 둘, 힘드신 분들은 상체 내려가서 다리만 좀 전처럼 해주셔도 됩니다. 후, 넷, 배꼽 속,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천천히 N 반복 끝나셨으면, 자, 이제 오른다리만 바닥에 무릎 세워 내려놓고요. 왼쪽 다리로 밴드를 쭉 밀고 있는 상태에서 criss-cross 변형 들어갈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접어서 오른쪽 팔꿈치 무릎에 닿을 것처럼 오른쪽 날개뼈 최대한 들어주고, 자, criss-cross 동작으로 외복 내복사근 같이 써보세요. 셋, 조이세요. 넷, 갈비뼈가 불탈 것처럼. 다섯, 후, 여섯, 후, 옆구리 더 조여서 오른쪽 날개뼈 더 들어주고, 일곱. 자, 이젠 반대쪽 이어갈게요. 자, 동작은 10개씩 반복해봅니다. 준비. 오른다리 끼고 시작. 마시고 무릎 뻗어서 내쉬며 접을 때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배꼽 쏙, 여섯, 배꼽 쏙, 일곱, 왼쪽 날개뼈 하각 더 들어주고 후, 여덟, 더 들어줍니다. 아홉, 몸통 더 쥐어짜요. N, 열, 후, 좋습니다. 자, 늦었으면 두 다리 다시 한번 밴드 안으로 들어갈 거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발가락과 그리고 발바닥 반을 같이 겹쳐서 동작을 밴드를 껴주시면 되세요. 자, 다시 한번 하복부 한 번만 더 갈 거예요. 마시는 숨에 다리 길어지고 배가 멀리 길어졌다가 내쉬며 올라옵니다. 후 하나, 마시고 멀어졌다가 내쉬어요. 복부 힘으로 천천히 마시고 내쉬어요. 후. 마시고 다리 내려갈 때 절대 허리가 뜨지 않는 지점까지만 가면 됩니다. 45도도 좋고요. 10도만 내려가도 괜찮으시니까 절대 다리를 내릴 때 느낌을 체크하셔서 허리가 뜨지 않는 지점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셔야 복부, 코어 힘이 집중돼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후. 네, 마지막까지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그렇죠. 내려갔다가 후. 자, 이제 손에 있는 밴드를 머리 앞으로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이제 티저 한번 가보실 거예요. 자, 티저 동작은 조금만 다리를 먼저 내려놓고 시작할 거고요. 좀 더 텐션 있게 잡아주시고, 자, 마시고, 자, 천천히 다리 들면서 양발, 양볼 옆으로 밴드 잡아당기면서 만세 마셔요. 내쉬며 집중하고 후 상체 내릴 때 다리도 같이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curl up 올라오면서 다리도 천천히 복부 힘주고 컨트롤하면서 천천히 후. 좋아요. 마시는 숨 더 만세. 내쉬면서 천천히 후 내려옵니다. 좋으세요. 자, 다음 동작 다시 한번 마시고, 자, 양팔을 들고 진행하셔도 돼요. And 후. 마시고 내쉬어요. And 후. 평소에 이 티저 동작이 좀 힘드신 분들은요, 이렇게 복부 힘을 먼저 키워놓고 티저 동작을 해주셔도 되고요. 무릎을 세워서 상체가 먼저 내려 올라오면서 다리를 뻗으셔도 됩니다. 마시고 만세, 내쉬며 다운, 후 내려놓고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양팔 만세, 가슴 쭉 들어 올리고, 아, 좋습니다. 마시고 물 만세, 그렇죠. 내쉬며 and 후 하고 천천히 분절분절 하시면서 내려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마시고 한 번 더 올라올 거예요. 후. 자, 힘내세요. 조금 더. 자, 천천히 이제는 다리 발바닥 내려놓으시고 무릎을 세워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슴을 여는 운동 들어가실 거예요. 자, 살짝 텐션을 유지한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 접고 등을 라운드 만들었다가 팔꿈치 접어 당겼다가 and up 올라오고 같이 동작합니다. 팔꿈치 접어서 날개뼈 살짝만 어깨 열어줬다가 올라오고 마시고 등 라운드 먼저 만들었다가요. 내쉬며 and up 후 올라와요. 다시 한번 마시고 라운드 만들었다가 내려가고요. 내쉬어요 후. 마시고 라운드 만들었다가 내쉬어요 후. 좋습니다. 마시고 라운드 내려갔다가 내쉬어요 후 올라와주고 좋습니다. 마시고 내려갔다가 롤 다운으로 내쉬어요 and 후. 자, 다음에는요. 자, 이제 우리 J컬을 만들어서 내려갈 건데요. 자, 내 등이 널판지가 된 것처럼 해서 등을 최대한 라운드를 만들지 말고 자, 명치 가슴을 최대한 45도 쭉 뻗은 상태에서 진행해 봅니다. 이때 팔꿈치를 먼저 살짝 뒤로 잡아당겨서 날개뼈를 한번 조여보실 거예요. 꼬집어 보세요. 둘, 후 됐으면 천천히 자, 이젠 등 최대한 편 채로 내 골반, 어깨 귓볼이 사선 뒤쪽으로 널판지가 돼서 그대로 기울어지면서 목뒤선 길어지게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접어 당겨서 날개뼈 등에 조이고 후, 셋, 조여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개. 조금 더 빠르게 해서 후, 후, 후 하면서 날개뼈 조이셔도 되고요. 마지막 펄스 호흡으로 뱉는 호흡으로만 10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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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천천히 오케이. 롤 다운으로 이제 내려가셔서 마지막 고관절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자, 오늘 챌린지 운동 맞춰볼게요. 자, 잠깐 쉬었다가요, 우리. 자, 오른다리를 밴드 빼서 왼다리 먼저 진행하실 거예요. 자, 양손에 밴드 잡은 거를 깍지를 끼셔도 되고요. 또는 팔꿈치 바닥에 눌러서 밴드를 자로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때 오른다리 바닥에 꾹 누르고 엉덩이 바닥에 눌러서 왼다리를 바깥에서 안으로 자, 크게 돌려주실 건데요. 이때 절대 엉덩이 뜨지 않게 해서 and up 올라오고 그렇죠. 크게 원을 그리시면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 쪽으로도 이제 왼쪽 엉덩이를 멀리 오른쪽으로 보내서 밴드를 계속 발끝으로 밀어내는 힘쓰면서 서클 그리면서 and up 올라오고 다시 마시고 넘겨주고 내쉬면서 올라오고 후 넘기고 and 후 멀리 넘겼다가 and 돌아오고 좋아요. 넘기고 후 한 번 더 넘겼다가 후. 자, 이제 오른쪽도 같이 가볼게요. 오른 다리도 천천히. 자, 왼쪽 무릎 쭉 펴서 세워주시고 엉덩이 바닥에 눌러서 자, 다리가 넘어갔다가 올라올 때는 절대 엉덩이 뜨지 않습니다. 자, 왼쪽은요, 서클만 먼저 그렸는데요. 오른쪽 다리 이렇게 먼저 오픈을 시켰다가 올라오면서 반원을 그리셔도 돼요. And 마시고 내쉬어요. 후. 마시고 이때는 왼쪽 엉덩이가 최대한 흔들리지만 않게끔 마시고 내쉬어요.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후. And 마시고 바깥에서 안으로 크게 그렸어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쉽니다. 후. 자, 이번엔 안쪽에서 오른쪽 엉덩이 멀리 들어서 왼쪽으로 넘겨서 크게 돌아올 때면 엉덩이 뜨지 않고요. 네, 좋아요. 후. 멀리 갔다가 and 돌아오고 멀리 갔다가 and 돌아왔어요. 반대쪽 멀리 갔다가 and 돌아오고. 오케이.